비가 좀씩 내리고 있어가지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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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도 안 꺼놨어?
여기 오시잖아요.
여기는 조선입니다.
어? 오, 힘들어. 오.
저는 평산에 사는 박여인이라고 하옵니다.
평산에 사는 박여인?
박여인?
선생님, 제가 억울하게 죽었어요. 제 원한 좀 풀어주세요.
아니 지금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 평산 박여인 사건은 정말 정말 유명한 사건이에요. 그 제가 아까 초입에 정조의 심리록 그리고 정약용의 흠흠신서 얘기했잖아요.
네네.
거기서 다 다루고 있고 정말 진지하게 이 문제를 갖고 이 두 분이 숙고하고 고민했던 바로 그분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어머, 어머. 그럼 뭐 우리한테 연락이 왔다는 거 우리가 풀어드려야 되는, 원한을 풀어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우리가 단서를 찾아야 되니까 그쪽으로 한번 가서 우리 수사를 한번 해봅시다.
네. 알겠습니다.
뭐야? 아마 이분 네, 영혼의 원혼에게서 무전이 온 것 같은데.
무전이 온 거죠?
초초?
네, 한번 해보시죠. 네.
거마 아니요?
깜짝이야.
이거 딱.
깜짝이야.
평산에 사는 박여인이라고 하옵니다. 제가 억울하게 죽었어요.
자, 일단은 정조 때입니다. 정조 때 평산 박여인이 이제 돌아가신 건데 집안 배경을 말씀을 드리면 이분은 정말 명문가댁입니다. 조씨 집안이고 시어머니는 최아지라는 분이었는데 아주 좋은 집안의 며느리로 들어가셨다가 제 말 듣고 계신 거죠?
다 듣고 있어요. 다 듣고 있어요.
시어머니가 최아지 씨.
응. 굉장히 명문가였고.
최아지가 중요한 건 아닐 텐데.
그러면서 쓰셨네요.
<laughs> 근데 이제 돌아가셨어요. 이 죽음이 너무 좀 충격적인 명문가의 며느리가 죽었기 때문에 사건의 진상이라는 것이 궁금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분이 의문의 죽음을 당했다라는 제보가 들어왔는데 가보니까 이미 이분은 장례식을 치른 상태였어요. 이미 매장이 다 끝난 상태.
이미.
그래서 이 사인을 하나도 확인할 수 있는 단서가 없었어요. 이게 뭐 자살인지 타살인지 어떤 범행 동기가 뭔지를 하나도 모르는 상황에서 이제 이 문제가 이제 수면에 떠오른 거죠. 그리고 동네에 안 좋은 소문만 돌기 시작합니다.
안 좋은 소문이요?
네, 이 집안에 뭔가 좀 문제가 있다. 그리고 그걸 뭐 이분이 본 것 같다 하면서 흉흉한 소문이 계속 돌고 있는 그 상황에서 결국 이제 이런 검시 과정을 들어가게 됩니다. 자, 제가 한번 의뢰를 해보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단서를 좀 봅시다, 그럼.
단서를 이제 1번부터.
괜히 또 억울한 사람이 나오면 안 되니까.
아, 그럼.
예.
단서. 박여인 목 안쪽에 남은 네 군데의 상처.
지금 저희 눈앞에도 보이죠? 네. 목에 상처가 4개가 있는데 2개의 상처는 굉장히 깊게 나 있고 그 중간에 있는 2개는 굉장히 얇게 나와 있습니다.
맞아요.
약간 얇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일단 저는 하나를 좀 단서를 찾아낸 것 같고.
그거 가지고는 안 돼요. 원한이 있다고 하니까.
원한. 이거는 타살일 가능성이 높은 게 목에 칼 자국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일단 원한이 있다고 했기 때문에.
글쎄.
예.
글쎄.
스스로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자살, 극단적 선택하실 때는 칼로 막 목을 긋는 것보다는 좀 뭐 예를 들어서 뭐 목을 맨다거나 뭐 이런 방법이.
끈으로.
근데 사실은 뭐 손목을 긋기도 하고 하니까 그을 수는 있다고 보는데 제가 봤을 때는 자살이 아닌 이유가 있습니다.
왜요?
이 지금 자상을 보면 두 개가 굉장히 깊어요.
응.
근데 혼자 힘으로 두 번 이렇게 깊게 찌를 수가 없을 거라는 거죠. 이미 찌르자마자 이미 힘이 쭉 빠질 텐데 어떻게 이렇게 깊은 상처가 두 개가 나냐는 거야.
그렇죠.
이게 자살로 보기 힘들죠.
저는 근데 이 전현무 씨 그 추론이 굉장히 합리적인 면이 있어요. 왜냐하면 상처가 여러 군데 나는 것은 자살일 경우에도 여러 군데의 상처가 날 수 있습니다.
자살.
이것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주저흔이라고 해요. 주저한.
주저했다.
그래서 자살을 하는 사람들이 한 번에 찌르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 차례 찌르는데 특징이 뭐냐? 깊지가 않아요.
겁이 나.
네.
겁이 나.
네, 자기가 주저주저한 흔적이기 때문에. 근데 전현무 씨 지금 추론은 깊은 것이 두 번 있다라고 하는 것은 주저흔으로 보기는 어렵다는 거죠. 주저흔으로 보기는 어렵다는 거죠.
나 신월동 내장탕 먹은 사람이야.
어? 주저흔으로 보기에는 너무 깊다, 상처가.
오케이.
실제로 무언록에도 방금 선생님이 말씀하신 내용이 나와요.
오. 두 번째 단서를 한번 좀 저희 볼까요? 이제.
뭐가 나올까? 와.
상처가 없이 깨끗한 박여인의 손. 상처가 없이 깨끗한 박여인의 손. 뭐 진짜 보면 지금 상처가 아니, 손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예요.
대조적이긴 하잖아요. 목의 상처가 굉장히 큰데 손은 지금 깨끗하다는 거예요.
그렇지. 자살을 했으면 손에 묻었겠지.
그렇죠. 피가 묻었겠죠.
그렇지.
어? 반대 아니야? 그러니까 타살이었으면 어떤 반항의 흔적도 있어야 되는데.
왜?
그죠?
맞아요.
타살이었으면 반항의 흔적이 있어.
이 증거는 한 번을 더 생각해야 돼요. 지금 한 번을 더 생각하시는 거예요.
나 한 번만 생각했다.
대탈출한 사람입니다.
나랑 하냐?
너도 하냐? 너도 해?
그러면 그걸 좀 깔끔하게 정리를 잠깐만 더 하자면 자, 주저흔이 아니잖아요.
네. 네네. 아니죠.
그러면 또 한 가지 흔적은 뭐냐? 손은 방어흔이 있어야 돼요.
응. 방어흔.
이렇게 여러 차례 칼로 누가 찌르면 방어를 할 때 생기는 상처들이 많이 나와요. 팔, 손.
없나요?
없죠.
지금 깨끗하잖아요.
깨끗하죠.
방어를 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살로 추정할 수 있는 주저흔도 없고 타살로 추정할 수 있는 방어흔도 없다.
일단 자살은 확실히.
야. 자, 그렇다면 잠깐만. 방어흔도 없고 주저흔도 없다. 자고 있을 때? 자고 있으면
예리하다, 예리하다.
자고 있을 때? 자고 있을 때?
자고
내가 잘못 들었네.
어? 잡고 있을 때?
그걸 받아?
야, 대단하다, 진짜.
잡고 있을 때?
뒤에서
누군가 잡고 방어를 못하게.
잡은 거지. 그러면 시어머니가 잡고
아는 사람이면 방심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때 누군가의
경계하지 않고.
그러면은 공범인 것 같긴 하거든.
반항을 못하게.
아, 범인이 2명 이상 있을 수 있다.
근데 그 공범이 시어머니와
분명히 힘센 사람이 잡았을 거예요. 힘이 약간 시어머니가 잡기에는 좀만 이렇게 흔들어도.
그치. 그렇지.
그럼 남자.
남자가 뒤에서 잡고 시어머니가 찌른 거예요.
가서.
방어인이 없으니까 범인은 여러 명일 거다.
여러 명이
2명 이상이죠, 최소. 저 오케이, 그거네. 힘이 센 남편이 뒤에서 잡고 그 둘이 작당을 둘이 공범이다.
공범이다.
그게 사실 가장 유력하긴 하죠.
가장 유력하죠.
시어머니?
시어머니가 찔렀다.
칼로?
약점을 잡은 거지.
오네.
네.
상당히 짧은 시간에 한정된 정보를 가지고 길을 빨리 찾아왔어요.
아, 그렇습니까?
이제 그 사건의 현장 상황 시신을 통해서 분석할 수 있는 것은 거의 다 마무리됐어요.
그렇죠.
사실은 이 당시 뭐가 문제가 있었냐면 통념의 문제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그 당시 무언록이 무슨 말이 나오냐면 손이 펴져 있고 눈이 감겨 있으면 이거는 자살이다. 이런 기록이 있어요.
손이 펴져 있고 눈이 감겨 있으면 자살이다.
네. 그러니까 좀 평온한 상태라 저항이 없었다고 판단했던 것 같아요.
이런 게 있어요. 경직이 오잖아요, 시신이.
네.
급성 경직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투사형 경직이라고 그래서 갑자기 멱살을 잡고 갑작스러운 공격을 당해서 죽으면 이 상태로 죽어 있어요.
네네.
아, 급성 경직.
쓰러져서 이렇게 나타나는 급성 경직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무언록에 나온 얘기는 자기가 스스로 어떤 선택을 하게 되면 갑작스럽지 않기 때문에 경직이 위협스러운 경직이 없을 수 있다. 이것을 설명하는
그렇구나.
본인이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네, 근데 이제 보면 지금 이게 이중적인 얘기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럼 지금 말씀드리면 또 이게 자살일 수도 있고 이런 얘기로 나와버리니까 이걸 조금 더 치밀하게 파고 들어야 되는데 문제는 당시에 수사관이나 담당자들이 그 의지가 없었어요.
그렇죠. 네.
의지가 없었다.
의지가 없었어요. 그냥 이거 지금 목에 이렇게 4번이나 있는데 뭐 이거 지금 뭐 그 외엔 딴 것도 없는데 이거 뭐 자살이네
자살이네.
반항
하면서 그냥 수사를 제대로 안 하면서 이 사건이 애매하게 덮여가는 과정을 가요.
네.
근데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가장 의심을 품고 있었던 건 정조예요. 좀 이상하다.
정조가요?
네.
정조까지 관할을 했어요?
근데 이 배경이 뭐가 있냐면 이분이 억울하게 죽었잖아요.
네.
근데 이 친정 오빠가 정조가 행차하는데 뛰어들어서 징을 막 쳐서 이제 눈에 띄게 하고 가서 이제 너무 억울하다 아는 거죠.
어머!
근데 평소에 정조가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니까 기다려봐 하면서 꼼꼼하게 조사를 들어가 보니까 앞뒤가 안 맞고 무엇보다 앞뒤가 안 맞으면 디테일하게 풀어야 되는데 그걸 풀려는 의지가 없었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많으시니까.
그래서 시간이 한 1년 가요. 가는 과정 속에서 정조가 어떤 행동을 하게 되냐. 아예 특수수사부를 구성한 거예요. 그래서 관찰사 엄사만을 쉽게 말하면 이제 특별수사본부의 수장으로 앉힌 거예요.
네.
그래서 그가 와서 이제 쭉 검토를 하는 가운데 굉장히 단순하지만 명확한 결론에 도달해요. 그게 뭐냐면 자살을 시도한 사람이 두 번 자살을 시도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치.
지금 보면 너무나 심각한 상황이 두 차례나 있는데 죽어가는 사람이 또 이런 행동을 할 수 없다라는
그렇지.
그쵸.
거죠.
그치.
그렇죠. 그러니까 원론으로 돌아와서 이건 타살이 맞다라고 딱 결론 내려요. 또 하나. 이번에는 암행어사를 파견해요. 이곤수라는 암행어사를 파견해서 현장을 실사해보는 가운데 실제로 암행어사가 현장을 쭉 답사해보니까 여기서 정말 중요한 증언을 확보하게 됩니다.
소문 듣나?
뭐예요?
시어머니 불륜 대상자가 조광진이라는 사람인데 이 집안이 무슨 집안이죠?
명망가, 명문가.
조씨 집안.
아.
뭐야?
그러니까 집안 내에서 시조카랑 불륜 관계였던 거예요.
시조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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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실제로 암행어사가 현장을 쭉 답사해 보니까 여기서 정말 중요한 증언을 확보하게 됩니다. 시어머니 불륜 대상자가 조광진이라는 사람인데 이 집안이 무슨 집안이죠?
명망가, 명문가.
조씨 집안.
아.
뭐야?
그러니까 집안 내에서 시조카랑 불륜 관계였던 거예요.
시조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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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근데 그거를 암행어사가 알아낸 거예요.
아.
우와, 친척끼리 친척하고?
명문 조씨라 그랬잖아, 처음에.
그 집안에 이제 친척 간의 불륜이 이제 일어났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친척이야, 친척.
그 당시에는 더 좀.
더 심각한 거죠.
네.
아, 이거 뭐 충격적인 거죠.
천륜을 범하는 행동이 된 거죠.
네.
오늘날 들어도 충격인.
충격적인 거죠.
그러니까 이제 범행 동기가 하나 암행어사를 통해서 발견하게 된 거고
그러네요.
네.
수사 과정의 본질을 관찰사가 정확하게 밝혀내고 나니까 인과관계 형성이 되잖아요. 집중 수사에 들어갑니다. 집중 수사에 들어가고 결국은 실토를 하게 되는 거죠.
자백을 받아요.
자백을 받게 돼요. 그 조광진한테.
조광진한테.
네. 조광진이 실토를 하는데 그 실토 내용이 뭐냐면 내가 시어머니하고 관계, 최하지랑 관계를 맺은 게 맞다.
네.
그리고 둘이서 함께 이제 그런 어떤 내용 관계를 봤다.
봤다.
그랬다.
봤다. 그래서 이걸 덮기 위해서 결국에 이제 잡아서 완력으로 잡은 상태에서 찔러 죽였다.
네.
조광진이 잡고 시어머니 최하지가 죽이고.
네. 여튼 이 사건을 정조의 아주 적극적인 의지와 이제 어떤 특별수사본부의 주도 면밀한 수사를 통해서 그걸 밝혀냈던 사건입니다.
네. 네.
야, 근데 우리 길은 잘 찾아갔네요.
그러니까.
잘 찾았어요. 상당히 그 높은 수준의 추론을 해내셔서
네. 이 정도 형주에 자리 하나씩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하나씩 드릴게요.
아이고, 건성건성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아니, 근데 사실 내가 뭐 드릴 권한이 없어서.
차비 정도는 주시죠, 차비.
아니, 그냥 각자 그냥 앉으세요.